안녕하세요. 하루에 3분, 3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전세계 부자 축구선수 5인을 알아보겠습니다. 포브스의 데이터를 인용하였으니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세계 부자 축구선수 top5 시작해볼까요? 5위 네이마르, 국적 브라질, 소속팀 알 히랄 사우디 리그, 보유재산 약 2,579억 원. 5위는 네이마르 선수입니다. 네이마르는 PSG에서 높은 연봉을 수령하고 있었지만 사우디 리그의 알 힐랄로 이적을 하며 더 높은 연봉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기에 빠른 시일 내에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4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국적 스웨덴, 소속팀 AC 밀란 은퇴, 이탈리아 세리에, 보유재산 약 2,649억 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는 현재 AC 밀란에서 은퇴를 한 상황입니다. 그의 위대한 경력으로 그는 세계 축구 마을의 유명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이로 인해 그는 축구 외에 많은 돈을 버는데 도움이 되는 수익성 있는 광고 계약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3위 리오넬 메시, 국적 아르헨티나, 소속팀 인터 마이애미, 미국 MLS, 보유재산 약 5,578억 원. 모두 예상하셨나요? 3위는 리오넬 메시입니다. 메시는 축구 선수로서 모든 업적을 이룬 현대 축구계의 신적인 존재입니다. 메시는 축구 수입 이외에도 홍보대사와 광고를 통하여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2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국적 포르투갈, 소속팀 알나스르 사우디리그, 보유재산 약 6,414억 원. 이번에도 예상한 후보이죠. 2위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입니다. 호날두는 많은 권위 있는 상을 소유하고 있으며 축구 수입 이외에도 본인의 의류 브랜드 사업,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광고 계약 등으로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1위 파이크 볼키아, 국적 브루나이, 소속팀 라차부리 미트로폴 타이리그, 보유재산 약 27조 원. 대망의 축구선수 부자 순위 1위는 호날두, 메시 선수가 아닌 의외의 선수인 파이크 볼키아가 순위에 올랐습니다. 파이크 볼키아는 브루나이 왕실의 일원으로 막대한 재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1위에 올랐습니다. 1위인 파이크 볼키아 선수가 정말 의외의 순위이죠. 볼키아 선수의 주급은 얼마 되지 않지만 왕족의 막대한 재산이 그를 1위 자리에 위치하게 하였는데요. 여러분이 예상했던 순위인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저희 가족방에 오시면 유익한 정보와 뉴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가족방으로 부담없이 놀러오세요.